안녕하세요, 썽호입니다. 오늘 국립해양과학관에 와봤는데요. 이게 씨리디입니다. 어, 씨리디가 예쁘긴 하네요. 먼저 이, 아니, 이 길 한번 지나가 볼게요. 이게 바다 해안가입니다. 뭐, <laughs> 이제 한번 어, 여기 이 길을 지나가면 네, 하나로 흐르는 바다 삼이. 자, 이제 한번 가볼까요? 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해양과학관 국립박물관입니다. 먼저 이 지구를 한번 해볼까요? 오, 지구가 크네요. 여기 지구가 진짜 큰데, 아, 박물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먼저 이렇게 공을 사람들이 관광했습니다. 박물관이 진짜 예쁘네요. 그럼 여기서 그냥 끝낼게요. 바다 해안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아빠 됐어? 오히! 오히야! 와.
야, 이제 네가 놀게 엄청 크다.